동현아.
오,
오, 안녕하십니까. 나 온 거 몰랐냐?
알고 있었습니다.
근데 인사 똑바로 쳐 안 하냐?
안녕하십니까.
나이 먹고 구독자 높아도 선배는 선배야. 내가
그런 생각을 해본 적이 없는데요.
할 거해.
할 거에란 왜 갑자기 와가지고.
아, 하나하나 마음에 안 들어 정말.
아니 뭐야, 뭔. 저도 이제 서른둘입니다. 저도 이제 어디 나가면 이제 애들이 막 인사해주고 후배들도 많아요.
이 새끼가 지금
이 새끼가 지금이 아니고 그 스무 살 때 그 김동현이 아니에요. 아니 뭐 <laughs> 왜 또 시비를 거시는 거예요 또? 에?
오.
너희 회의하는 거야?
예.
예, 예.
예.
동현아, 남들 회의하는데. 그리고 왜 컴퓨터 너만 쓰냐? 지금 다 컴퓨터 기다리고 있잖아.
컴퓨터가 두 개가 더 있어요 선배님. 아, 아니 씨. 아니 뭐야 오늘. 아니, 아니 왜 나한테만 그래요? 아니 컴퓨터 다 같이 할 수 있어요. 저기 방에도 있고.
야, 뭐 안 좋아 여기. 선배님한테 싸가지 없이 하지 말고.
저 사람이랑 어색하잖아.
그런 얘기 하지 마.
어색하니까 거둔 거야.
아, 아닙니다.
고마워. 아, 뭘 고마워. 음. 왜 자꾸 왜 자꾸 시선이 느껴지지? 왜 자꾸 시비 걸 걸 찾으려는 듯한 느낌일까? <laughs> 지금 아무것도 안 하고 있는데. 아니 그러니까 뭔가 내가 평소에 잘못을 안 했는데 왜 오늘 이러실까? 내가 존경하는 선배님이 무슨 잠복 수사하는 경찰 마냥. 아, 뭐 이런 것까지 찍으세요.
동현아, 지금 회의하는 몇 명이 기다리는데 지금 오줌 싸고 한가히 놀고 있냐?
오오오! 어, 죄송합니다 선배님. 제가 어떻게든 빨리 가서 회의를 하겠습니다. 정말 정말 죄송합니다 오기 선배님.
마음에 안 드네.
하실까 이제 미리 말씀드렸는데 뭐, 뭐 그런 야한 얘기는 아니고. 아니, 그랬으면 말을 안 하지.
그 동현아, 그 지금 사람들 뭐 다 뭐 집중하고 있는데 너무 소란스럽다 그거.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야 지금?
스탠드업 연습하는데요.
뭐 네 취미는 잘 알겠다만
취미. 아니, 금할 수 없다.
소란스러움을 금할 수 없구나. 저 소리 줄이고 해라.
알겠어.
그 동현아, 그 지금 거울 앞에서 너무 산만한 행동을 하고 있지 않느냐?
왜요 또? 말 안 하고 그냥 이러고 있는데 이거를 왜 시비를 걸어요?
지금 다 어? 열심히 하고 있는데
아니 이게 참, 핸드폰 하고 있고 게임하고 있는데?
산만한 행동을 보이니 정말
시끄럽긴 하다.
아니 뭐야?
존나 방해되네. 게임하는 거 안 보여?
방해된다잖아.
아니 씨발 전염병이에요? 이거 왜 그래?
지금 아무것도 안 하는 거 안 보여?
정자세로 연습해라. 이 새끼가 지금 너 반항하냐?
아니 정자세로 아무 소리도 안 내고 속으로 연습하고 있어요 지금.
어떻게 스탠드업 코미디가 이래?
아니 그 아까 전에 한 거에 대해서는 왜 찍으신 거예요?
아, 말대꾸 미치겠네. 어떻게 하지 이 새끼?
오오오오오.
오, 야, 야,
어.
어, 너 애들 가고 보자.
애들 가고 보자?
아, 오늘은 내가 좀 쉬겠네.
또
또 무슨 꼬투리를 잡으시려고.
지금 뭐 하는 거냐?
아 이거 하루에 숙제여가지고 스쿼트 해야 돼가지고 지금 채우고 있습니다. 삼백 개.
야, 야, 여기 힘이 더 들어가야지.
예.
다시 해봐.
스쿼트인데요? <laughs> 아니 스쿼트인데 여기 승모 쪽에 힘이 들어가는 게 말이 안 되잖아요.
아, 일단 힘 주고 해봐 빨리.
하...
그래.
이거 아니에요. 이거 윤리의 선생님이 이렇게 하면 혼내요. 하체 힘 주고 엉덩이 뒤로 빼고 올라올 때 직선으로 이렇게 올라가야 이게 맞는 거예요.
뭐 윤리 형님 말씀은 맞고 뭐 내 말씀은 뭐 조십니까?
저까지는 아니고요. 근데 틀린 거긴 하죠. 이게 하체 운동인데 여기에 힘 들어가면 이게 이상하잖아요.
난 뭐 선배도 아니고 어른도 아니야? 내 말은 틀렸어?
어른, 어른이고 뭐고가 아니라!
아, 선배님. 선배님, 그러니까 생각해보니까 너무 상체에 힘이 없으면 아, 안 만졌어요. 아니 이게 힘이 들어가는 게 맞는 것 같아요. 보세요. 제가 해볼게요, 선배님. 이렇게 해가지고 야, 어, 야 이게 상체 운동도 가, 이게, 이게 돼가지고 야, 어 이게 맞네.
그래.
아니 율리사 틀렸네. 선배님 같아요. 야, 역시 싱호 콜먼. 야, 앞으로 이렇게 하겠습니다.
그래. 내 말을 들으란 말이야.
아, 이 말이
너를 제일 잘 아는 사람이 누구야? 율리에스 형님? 아니야, 나야.
그래요. 아, 맞습니다.
나한테 앞으로 매일 숙제 보내도록.
예. 안 볼 거잖아요.
카톡으로 매일 보내도록.
안 볼 거잖아요. 안 읽음 뜰 것 같은데. 많이 남네.
많이 드세요.
아이고 선배님 감사합니다.
아유, 잘 먹겠습니다.
감사히 먹겠습니다.
음, 야, 초밥 맛있죠?
동현아,
어?
오 뭐야?
뭐야 갑자기? 갑자기 왜 이렇게 호의를 베푸시는 거죠?
미운 놈 떡 하나 더 준다. 많이 먹고 힘내.
야, 미운 놈이었구만. 예, 아유, 잘 먹겠습니다.
저는 왜 안 주세요?
어? 뭐
저는 왜 안 주세요? 저도 주세요.
미운 놈이냐?
아니 그래도 동현이랑 동기인데.
나랑 떡 한 번.
아니 아니 아니.
내가 이러면 오해! 선배님! 이러면 제가 한 사람이 된 거잖아요. <laughs> 제 똥을 지키십시오. 그런 말씀 처리하십시오. 제가 선배님이랑 떡 아니죠.
갑자기 집게사장 성대모사를 하시더라고.
동전주라면서.
동전 떨어뜨리시면서.
먹어라 먹어라.
해보죠.
동현아, 그 집중하고.
오.
응?
네, 알죠.
난 이제 갈 거니까 우리 대한민국 코미디의 미래들 열심히 회의하도록.
아 예.
아, 감독처럼 말씀하시네요.
감사합니다. <laughs> 들어가십시오.
조심히 가세요.
그 뭐 내가 너희들 뭐 새해 또 멋지게 출발하라고 용돈 챙겨줬었나 내가?
코치님. 예.
오, 뭐야?
어 뭐야?
어, 뭐야? 진짜요?
야, 마지막에 훈은
일로 와봐라.
어이구.
어?
야, 이거 뭐야?
그래도 형인데 어 용돈 챙겨주고 해야지.
예. 야, 동현이한테 화낸 이유가 있으셨군요.
뭐 한 백만 원씩 주면 되나?
백만 원?
너무 많지 않아요?
아이, 너무 안 줄 것 같은데, 백만 원은?
아, 내가 요즘 후원이 좀 많이 터져가지고.
<laughs> 어, 주시면 너무 감사히 받죠.
야, 깡통 뚫렸네.
뭐 자네가 팀장이야?
아, 예, 그렇습니다.
자,
에?
아하.
아,
아이고.
백만 원.
아, 오십만 원, 오십만 원.
자, 다음.
와.
받을 필요가 없을 것 같은데요.
어른한테 받으면 뭐라 해야 돼?
감사합니다.
예.
어디에서 써요 이거?
자, 하나 더.
아, 하나 더요? 팀장이랑 똑같은데요?
동현아! 응? 자식. 넌 내 아픈 손가락이야.
치료를 하세요.
자,
야,
음, 똑같네.
너무 감사합니다.
어야!
오.
오! 골! 나 오늘 하루 종일 갈굼당하고 영상을 이거 카메라 꺼지세요.
이 새끼가 지금. 아, 카메라 꺼, 이 새끼. 오!
가세요 이제.
오!
야, 몸 진짜
오!
아니 아니 와가지고 그냥 오늘 시비만 걸고 하네 그냥.
야, 찬 거 맞아?
꺼지세요 그냥 나가세요.
야! 너 내 런던 땅에 걸리면 뭐로 낼라 그래?
버릇없는 새끼.
버릇없는 새끼? 꺼지세요. 이 안 가?
오! 마마!
마마?
<laughs> 마마는 왜?
뭐야? 가.
아니 좋은데 그래?